가정역 성희롱 진술서 작성. 가정역에서 발생한 성희롱 사건에 대한 진술서를 작성하는 것은 사건의 정확한 경위와 피해 사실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진술서는 피해자의 입장에서 발생한 일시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성희롱의 지속성, 반복성, 피해자의 감정 상태 등을 상세히 기재해야 합니다. 또한 사건이 일어난 시간과 장소, 가해자와 피해자 간의 관계를 정확하게 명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가 경험한 감정적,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구체적으로 서술하면서 성희롱이 직장 내 권력관계나 상호작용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설명도 필요합니다. 진술서를 작성할 때는 가능한 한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하여 작성해야 하며 피해자의 증언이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사건을 보고한 시점과 그 이후의 대응 상황도 상세히 기재해야 하며 법적 절차를 진행할 경우 이러한 진술서가 중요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진술서 작성 후에는 관련 전문가의 조언을 받거나 법률 상담을 통해 내용을 보강하고 필요시 법적 절차에 맞는 문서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